현재 시각은 열한 시 이십삼 분, 이십오 분 전에 간장 계란밥을 제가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불을 켜주고 계란 깨줄게요. 계란 깼고요. 잘 shake shake. 보통 한 이때쯤 밥을 넣어요, 저는. 몇 시지? 이십사 분. 시간 충분해요. 그리고 간장, 간장 넣어줄게요. 간장 많이 넣으면 안 되고. 오케이, 오케이. 좋았어, 좋았어. 이거는 뭐 컵라면보다 빠른 속도로 벌써 완성. 끝. 늦잠 잤을 때, 아침밥은 챙겨 먹어야 할 때 요렇게 해주면은 지금 이십오 분? 끝났습니다. 요리 끝. 끌게요, 이거. 그러면은 이걸 담아줄게요. 이게 영상으로 보니까는 색감이 잘 안 담기는데 실제 눈으로 보면 약간 황금색? 그런 색깔을 띠거든요. 좀 플레이팅 해볼게요. 와우. 자, 한 입 해보겠습니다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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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컵라면보다 세 배 빠른 밥 만들기 성공이라고 봐야겠죠, 이 정도면은. 네, 감사합니다.